다음 하고 그 초급 기존에 했던 분들 다음 달에 중급 등록하시고 초급은 계속 들으셔도 됩니다. 무한, 무한, 초급은 무한 리필.
무한리필.
어, 중급 넘어가면. 그럼 어떡하죠? 이거 오늘 할까요?
하셔도 되죠.
이거 예제, 예제, 예제.
네, 하셔도 돼요.
오늘 그냥 듣고 가세요. 예제 해왔으니까.
아니, 이거 프린트 한 장 드리지요.
모르, 모르실 건데.
예, 저 안 받았잖아요.
하나 주세요.
오늘 수업 내용 드리면 되죠.
아, 일단, 일단은 보세요.
선생님, 머리가 좋지가, 머리가 좋으시가 별말 아니네.
감사합니다.
음, 오늘은 한꺼번에 몇 가지 지금까지 배운 거 총정리해서 육친 설명하면서 그 격국, 격국까지 들어가면서 오행까지 접목시켜서 토탈 한번 해볼게요. 짜잔.
여기 넣어서 충분히. 네네네.
오늘 인수, 태양, 우리 격국 일단 육친 해보고요. 우리 오행 있잖아요, 오행. 오행 중에 이게 나, 나란 말이에요. 나죠. 나 이제 예제문 중심으로 하니까 나를 수로 잡게, 수로. 오행은 수예요. 오행으로는. 오행으로는 수. 수일간인 사람의, 그러면 수가 되면 인성은 뭐가 됩니까? 인성은. 인성은 금이 되죠. 그죠? 근데 여기서 오늘 격국할 거는 인수태양에 대해서 할 거예요. 인수태양의 특성에 대해서 할 겁니다. 그래서 예제문은 하나 들어놓을게요. 이런 사주의 주인공이 있어요. 있습니다. 그러면 일간은 수일간이 되고요. 여기서 일간인 나가, 나라는 사람이 수일간이에요. 계수예요.
인성은 우리가 금, 흔히 말하는 금은 정과 신과 지지의 신과 유가 인성입니다. 사주에 보시다시피 일간은 수에 온통 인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육친으로 우리가 인수가 무엇인가? 인수가 저번에 그 프린트물 나눠준 데 보면 육친의 특성 설명 있는 거 있어요. 옛날 육친의 설명.
네.
아니면 사주 격국에 보면 인수태왕 재간이 몰한다 해가지고 있는 거 있어요. 아니면 육친의 설명 한번 인수가 무엇인지 그 책을 보셔도 되고 아니면 육친의 설명에 프린트 없는 분 여기 여유가 있어요.
마마보이, 자기 위주.
예, 그거 보셔도 되고 진짜 그 어, 한 개밖에 없어. 요거, 요거, 요거 없어요? 요거 육친의 설명 있, 있을 건데?
이거 없을 거예요.
있죠? 있죠? 육친의 설명, 그럼 인수라는 것이 뭐냐? 인수. 인수, 우리가 늘 인수, 비겁, 상식, 재성, 관성 이렇게 해요.
알았어, 알았어요.
인수가 무엇인지 그 내용은 한 번도 공부를 안 했어요. 책 이제 읽어보시라고 했는데 인수가 오늘은 인수는 인수의 특성은 인수는 학문으로 통한다. 그래서 공부를 많이 했기 때문에 순박하고 수양이 되어 있고 또 학자이기 때문에 돈하고 거리가 멀고 돈하고 거리가 머니까 어떻게 사업을 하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사업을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청백하고 옛날에 선비들 보죠. 선비. 선비들, 네, 안녕하세요. 선비들 보면 굶어 죽어도 학자들 책 펴고 공부하고 있잖아요. 딱 선비의 별이 인수예요. 인수. 그래서 명예를 좋아하고 많이 배웠기 때문에 나는 지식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남을 무시하는 경향이 있어요. 또 이론을 많이 접해요. 근데 현실에 적용은 잘 못해요. 그래서 또 받아봤기 때문에 인수라는 건 어머니의 정이기도 하고 스승의 정이기도 하고 이미 많이 받아만 봤어요. 그래서 베풀 줄은 몰라요. 받는 거에 익숙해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 보세요. 그래서 인수가 보면 여기가 인수가 있죠. 그럼 피상되는 건 뭐예요? 극을 하는 거. 인수는 여기 생하지만 상식을 극을 해요. 그죠? 상식을 극을 한단 말이에요. 그럼 상식이란 뭐예요? 우리가 공부했던 거? 예지력, 표현력, 응용력 뭐 이런 게 융통성 이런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인수가 지금 사주 격국에서 보듯이 인수가 너무 많아요. 이게 크단 말이에요. 요만큼 크면 나머지 게 쪼그라든다고 보시면 돼요. 쪼그라들거나 없거나. 그런데 이만큼 크니까 당연히 생도 하지만 생은 너무 많이 해서 문제가 되겠죠. 반대로 여기는 극을 하겠죠. 그러면 상식이라는 어떤 특성을 극이라는 거는 없애버린다는 거예요. 뭘 시켜버린다는 거야? 그럼 애지력, 표현력, 융통성 이런 걸 없애버려요. 그러면 어떻게 답답한 사람이 되겠죠. 부모한테 받기만 했고 뭐 이런 현상이 일어나니까. 그래서 인수태양이 우리가 늘 말하는 재간이 몰한다 뭐 이런 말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가 인수가 이리 많아져요. 그럼 상식이죠. 이게 재죠. 관이란 말이야. 이미 여기서 이미 많이 차지하고 있어요. 그럼 사주 여덟 글자밖에 없잖아요. 그럼 여기서 일곱, 여섯 개를 차지하면 여기 있을까요? 없죠. 없어. 그러니까 이미 뭘 했잖아요. 운에서 온다 한들 이게 만약에 수, 목, 화, 토죠. 금이 많으니 화가 오면 화식돼버리고 토는 토변, 금 변해버리고 목 또한 금극목해서 없어져 버리고 그래서 이 모든 게 피상돼서 없어져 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주에서 인수가 많으면 재관이 몰한다. 여기서 극을 먹고 목생화를 못해요. 그죠? 화는 또 화생토를 못하죠. 결국은 도미노 현상처럼 인수 하나가 많아지면 싸그리 없어져 버려요. 그래서 재간이 몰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엄마 품에, 인수라는 엄마 품에서 자랐기 때문에 마마보이가 되죠. 마마보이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 다음 이미 엄마가 너무 많이 해줬기 때문에 자기 위주로 어떤 그게 돼버리고 부인하고 나중에 결혼을 하면 이게 문제가 되겠죠. 엄마 품에 자라서 엄마가 오냐오냐 키웠기 때문에 부인한테 의지하면 되는데 안 하죠. 왜? 재성을, 재성이 극을 하니까 싫어하잖아요. 극을 받으니까. 그래서 또 부인하고 사이도 안 좋고 그러면 이제 결혼이 늦어지죠. 왜? 엄마가 이건 이래서 반대하고 저건 저래서 반대하고 그러니까 결혼이 또 늦어지고 또 설령 결혼을 했다 하더라도 부모의 입김이 너무 크기 때문에 결혼 유지가 어렵다. 그래서 엄마 품에 또 자랐기 때문에 어, 원상의 꽃처럼 병치레를 잘해서 병원 출입이 작다. 이런 특성이 있어요. 그래서 사주 여기 보면은 모두 인성이죠. 이런 사주가 있습니다. 인성이죠. 월지에 뿌리를 뒀잖아요. 등령했죠, 우리. 우리 말한 등령했어요. 지지에, 일지에 뿌리를 뒀어요. 득지를 했네요. 그 다음 득세까지 다 했어요.
그래서 최강이 돼버렸어요. 아주 강한 사주. 최강 사주가 됐으나 자기의 주관이 없이 누구의 주관? 엄마의 주관이죠. 그러니까 겉모습은 강해 보이나 여리다고요. 자기 주관이 없는 사람이 이 사람은. 엄마의 말이면 그냥 다 듣는 그런 이제 현상이 일어나요. 그런데 또 월지에 근을 두면 특성이 뭐냐면 장남 장녀 역할을 한다. 월지랑 부모 자리잖아요. 거기에 뿌리를 뒀으니까 장남 장녀 역할을 한다. 그러면 부모 옆에서 산다. 부모를 모신다. 또는 장남 장녀가 아니면 장남 장녀의 역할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인수성, 인수가 이렇게 줄을 이룬 거를 인수태왕이라고 해요. 말 그대로 용어 자체, 격국 자체에 답이 있는 거예요. 인수태왕이에요. 그래서 이런 지지에 극령, 극지, 득세 모든 거를 인수로, 인수로서 강해진 거를 최강사주이나 최강사주이긴 하나 자기 뿌리가 없잖아요.
칠판 글씨가 안 보여요. 유튜브 있어요.
인수라는 것 가지고 하기 때문에
아,
한 개도 안 보여요.
돈 주관은 좀 없어요. 강해 보이나
걱정 마.
화면 큰 걸로 보면 돼요?
이제 주관이 없고, 아까 이제 인수는 청순하고 순수하고
아, 안 보여요. 희미해서.
아, 그래요?
네.
청백하다고 그랬어요. 학자이고 이랬거든요. 그래서 돈하고 관련 없습니다. 돈을 멀리 해야 돼요. 그래서 사업을 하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사업하면 망합니다. 근데 어떻게 이게 할 게 없잖아요. 쟤도 망하고 이것도 망하고 상식은 피상되고, 그럼 어떻게 살까요? 제일 잘하는 거 부모 재산이 있지 않습니까? <laughs> 이 사람의 특성, 부모 재산으로 삽니다. 부모한테 받은 재산이 있어요. 이런 사람 대신에 다 살거리를 하나씩 둡니다. 부모 재산 받아서 힘이 있으니까 사업해보고 싶겠죠. 늘 하지 말라는 거 합니다. 그래서 몇 번 말아먹어요. 말아먹겠죠. 이런 사람 사업하면 안 되니까 말아먹습니다. 그러면 부인이 옆에 있겠어요, 없겠어요? 그리고 엄마 입김이 세잖아요. 자꾸 말아먹으니까 부인한테 이제 또 야단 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부모 입김에서, 입김으로 인해서 이혼율도 높습니다. 어, 가끔 도망가고 이래요. 주위에 보면. 그 부모 재산 갖고 사업하는 사람 부인한테 같이 사냐고 물어봐요. <laughs> 없어요. <laughs> 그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이런 사주를 인수태양이라고 그래요. 그 격국 보면 또 있죠. 인수태양 한 개 더 예를 들어볼게요. 임신 세 번째 거 볼게요. 임자. 자, 여기는 인수가 갑입니다. 갑, 목입니다. 오행으로 목이 되죠. 그럼 인수는 수가 되죠.
해 잘 봐야 됩니다. 상식은 화가 되겠고, 인수가 지금 지지에 이렇게 많이 있죠. 신은 우리가 합해서 신자 합, 수가 되죠. 그래서 온통 지지에 수, 수는 갑목의 인수가 되죠. 인수가 여기서는 그러니까 인수태양은 인수가 병이에요. 인수 때문에 살지만 인수가 병이 됩니다. 인수가 병이다. 이런 겨울에 겨울에 물이고 겨울에 나무예요. 그러면 이 물이 꽁꽁 얼어있는 물이죠. 그럼 이 나무 또한 꽁꽁 얼어있어요. 엄마가 사랑을 베풀면 베풀수록 얘는 꽁꽁 얼어있는 나무가 돼요. 수목은결이라고 그렇죠. 그래서 엄마가 사랑을 베풀면 베풀수록 그 사람은 꽁꽁 얼어붙어서 오히려 지나친 인수의 엄마의 사랑이 병이 되는 그런 사주가 되겠습니다. 그럼 반대로 인수가 많기 때문에 상식, 밥의 상식, 화, 당연히 수다 화식 되죠. 그래서 상식이 뭐를 하죠? 표현력 부족합니다. 꽁꽁 얼어서 입이 얼어서 말이 안 나와요. 그러면 어떻게 술을 먹으면 나오겠죠. 그런 이제 사주가 돼요. 그래서 상식, 일단 수다 화식돼서 상식 몰하죠. 그래서 화가 토를 생을 못 하잖아요. 토 또한 재성 몰하죠. 토가 또 약하니 금 또 생을 못 하죠. 그럼 모든 게 상식, 재, 관이 몰한다. 그래서 인수태양은 인수로 인해서 수다, 수다로 인해서 상식, 수다화식, 수다토류, 수다 금침이 되죠. 그래서 인수태양은 재관이 몰하면 면치 못한다. 이제 여기서 특이한 게 뭐가 있냐면 지지의 삼합으로 된 게 있어요. 삼합으로. 이건 이제 하나 동합이잖아요. 같은 글씨잖아요. 같은 계절의 글씨. 우리 삼합으로 된다. 만약에 여기서 삼합이 되면 어, 인수의 삼합이면 사유축이죠. 이렇게 되면 삼합이 돼요. 사가 만약에 여기 오면 월지에 오면 안 돼요. 왜냐하면 올해 여름에 일이 돼버리니까 사유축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삼합으로 되잖아요. 삼합으로 되면 이걸 순수하다고 봐요. 이건 탁수가 되고 이거는 청수가 돼요. 청수가. 그래서 이거는 금이 인수가 병이 되죠. 이게 인수가 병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나 이거는 인수 때문에 먹고 살아요. 그래서 공부로 먹고 살아요. 공부로. 그럼 이거는 학교의 총장, 대학교 총장, 총장이 되는 사주입니다. 그래서 삼합과 이런 개별합, 동합의 차이는 이거는 국이 격이 깨끗하고 청수가 되고 이건 탁수가 되는 그런 원리가 있어요. 그래서 삼합은 좀 격을 상승시키고요. 개별합은 격을 좀 낮춰주시고, 그리고 이거는 인수가 많아서 병이 되는 거고, 삼합은 이제 청수로서 오히려 어, 그 종인격이라고 별도의 이, 이것 또한 비겁태양, 인수태양과 같지만 삼합으로 했을 때는 종인격이라고 별도로 격을 상승시키는 격이 있어요. 우리 두 번째 예를 들어놨죠, 그죠? 두 번째 거는 종인격을 예를 들어놨습니다. 이제 이거와 비슷한 인수태양은 인수가 많아서 내가 강한 사주가 됐고요. 이거와 비슷한 사주와 비겁태왕이 있어요. 비겁. 비겁태왕은, 비겁은 저 나잖아요, 나. 일간하고 같은 거예요. 그럼 목이 많을 때 목이 많겠죠, 그죠? 그래서 비겁은, 비겁은 예제문 없어요. 없는데 하나 만들어 볼게요. 그냥 이거 보고. 음, 이렇게. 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어, 예, 예.
오늘 조용하신 거지?
예, 예.
오늘 그, 아, 지금 일요일이네.
오늘 일요일에 토요일인데.
아, 토요일, 아, 토요일이나, 토요일이나 일요일이나 뭐, 비슷한.
사시겠어요?
어, 앉으세요.
비겁태양은
앉으세요. 괜찮아요.
기, 기해입니까?
가방 뒤로 올리.
을해?
예, 기해. 이거 그냥 제가 만든 사주예요.
아, 예, 뭐, 만들어도 이제.
있는 사주는 아니에요. 예. 일간이 수잖아요. 지지에 추골이라는 건 겨울에. 그래서 토로서 역할을 못하고 자축합수로 수가 되죠. 그죠? 지지 또 여기도 수, 수, 온통 수잖아요. 수죠. 이런 걸 윤합격, 윤합격이라고도 하고요. 이것 또한 그 비겁태왕이에요. 비겁태왕. 비겁이란 나와 같은 오행이 월지, 득령, 득지, 득세를 해서 강해졌죠. 아까 인수태양은 부모의 인수의 기운이 강해져서 나의 주관 없이 강하기만 했어요. 이런 사람은 나의 주관이 너무 또렷해서 문제예요. 그죠? 너무 강해서 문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위에 온통, 온통 수잖아요. 그럼 주위에 온통 경쟁자예요. 경쟁자. 형제이기도 하고 경쟁자이기도 하고. 그래서 여기서 살아남으려면 어떻게 해요? 남보다 빨라야 되겠죠. 이런 사람 밥 먹을 때 엄청 빨리 먹어요. 어, 보면 밥 되게 빨리 먹는 사람 있잖아요. 이런 사람 이런 사람이 그래요. 그래서 비겁태왕 같은 경우는 너무 강해서 없는 신용을 안 해요. 왜 없는 거 보여주게 되거나 이러면 이제 나 쪽팔리는 거 싫어해요. 그래서 영웅심리 좀 있고요. 그 영웅심리 있고 군중심리 있어요. 자기와 같은 편이 될 때는 내, 내 편이기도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군중심리, 모이면 으쌰으쌰 하는 그런 거 있고, 또 주위에 만약에 이 사람의 재, 화가 하나 있으면 얘고, 얘도 덤비고 얘도 덤비고 서로 덤빌 거잖아요. 화가 여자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안 뺏기려고 엄청 노력하죠. 그러나 뺏기죠. 운이 나쁘면 뺏기잖아요. 그래서 여자를 보면 의심이 많아요. 의심, 의처증 있습니다. 의처증 생기고요. 그래서 이 화가 여자이기도 하지만 돈이기도 하죠. 그럼 어떻게 돼요? 경쟁자가 많아서 운이 좋을 땐 내 돈이지만 운이 나쁠 때는 친구 돈. 그래서 특히 비겁태왕 같은 경우는 없는 신용을 안 한다고 그랬죠. 없어도 없는 신용 안 하거든요. 그래서 항상 뭐 돈을 빌려달라 그러면 있는 척하고 빌려줘요. 그래서 내 돈이 친구 돈, 친구 돈도 친구 돈 못 받습니다. 빌려주는 게 아니고 그냥 주거든요. 있을 때 갚아 이러고 이제 없는 신용.